오늘은 못 입는 옷을 가지고 여기 있는 친구들이랑 인형 옷도 만들고 또 그냥 옷을 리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리폼할 친구입니다. 1. 리폼할 친구 1. 마루키입니다. 같이 리폼할 친구 야미다. <laughs> 아칸주, 아칸주. 같이 리폼할 친구 <laughs> 하얀이 언니입니다.
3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야. 제가 리폼할 옷은 이거 챔피언 맨투맨이랑 레깅스 그리고 검정색 양말 2개입니다. 팔 손목 보호대 같은데 장갑. <laughs> 오늘 이렇게 리폼을 완성! 지금 리폼한 것들로 옷을 입어봤어요. 팔을 자르고 <laughs> 장갑을 만들었어요. 이것도 제가 만든 거예요. 너무 즐겁게 해서 너무 기분이 좋답니다. 다들 벨로마! 안녕.